할렐루야, 오늘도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 주간의 시작인데 오늘 읽은 말씀은 레위기 십육 장, 십칠 장의 말씀이 되어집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큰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오늘 읽을 말씀 레위기 십육 장과 십칠 장의 말씀 중에서 어, 십육 장 일 절에서 어, 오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조금 좀 귀중하니까 다 읽을 수는 없고 레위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서 속죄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멘. 어, 계속적으로 우리가 이 레위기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시내산 앞에서 일 년 동안 하나님 앞에 성막을 만들어 드리고 그 과정 속에서 레위기 말씀을 받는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이 머릿속에 생각하고서는 말씀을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애굽해서 시내굽, 어, 시내산 앞에서 일 년을 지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허송세월 보낸 것이 아니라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높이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지침을 받은 기간이라는 얘기죠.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은 제사장하고의 관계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존재의 제일 중요한 사람은 제사장이었죠. 제사장이 자신의 직분을 잘 인식하고 책임을 어떻게 감당하느냐에 따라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생명력이 결정되어졌다라는 얘기죠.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아론의 네 아들 가운데에서 이제 나답과 아비후가 죽고 엘르아살과 이다말만 남게 되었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는 어, 그 제사장들이 똑같은 일이 반복되어져서 이 동생 엘르아살과 이다말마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제사장이 제사를 위해서 성소에 들어오기 전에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제사장이 자신의 속죄제를 위해서 어, 제물을 드려야 하느냐? 이것은 단순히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너희가 맡고 있는 이 책무가 대단히 중요한 것이고 어, 제사장이 모든 백성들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기도하기 전에 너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자기 반성을 하고 또 회개하고 속죄함으로 인해서 거룩한 사람으로서의 거룩함을 대표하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서는 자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아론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보면서 늘 생각한 게 있었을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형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생각했겠지요. 아론이 지나간 과거를 이렇게 돌아봤을 적에 어쩌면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는 자기의 책임도 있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어, 금송아지를 만든 일 때문에 삼천 명가량 죽은 일도 실상은 알고 보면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분별력 있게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갔다고 한다면 그런 일이 발생되어지지 않았을 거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론은 어쩌면 자신의 직무에 대한 책임감을 가면 갈수록 많이 느끼게 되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네가 대제사장으로서 너의 죄를 먼저 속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시죠. 정한 시간에 들어가야 되고 정한 절차대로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자신의 죽음을 면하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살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 레위기 십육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시죠. 휘장 안에 법궤 위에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아라. 이 얘기는 들어오는 날이 정해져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일곱 절기 가운데에서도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절기가 유월절, 맥추절, 그 초막절이 되어지죠. 어, 삼 대 명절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유월절이라고 하는 축제죠. 이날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 시대에서 구출해 주신 것을 기념하면서 해방과 자유를 얻은 것에 대한 기쁨을 누리는 축제였었죠. 이런 삼 대 명절 중에 두 번째 명절이었던 맥추절은 자연으로부터 얻었던 수확에 대한 감사와 은혜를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런 절기가 되어져요. 그리고 마지막 초막절은 풍성한 소출을 거둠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어, 출애굽에 하고 나서 얻은 그 소출에 대한 그 은혜까지도 감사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 유월절보다 맥추절보다 초막절보다 더 중요한 절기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대속죄일이라는 거죠. 일 년에 한 번씩 칠월 십일에 있는 분명한 정해놓은 시간인데 이 속죄일을 히브리어로 이야기할 적에 욤키푸르라고 이야기를 해요. 안식일 중에서도 안식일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참회하고 정결하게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어지는 날이죠. 그러니까 어, 이 대속죄일은 유월절의 출애굽을 기념하는 것을 넘어서 가지고 하나님 앞에 죄 지은 인간이 진정한 자유함을 얻게 되어지는 날이죠. 그런데 이 칠월 십일의 대속죄일의 구약의 율법 내용은 매년 해야 됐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 년의 유효 기간이 있어서 다음에 칠월 십일이 되어지면 또 이 대속죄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했다라는 거죠.
대속죄일을 지키는 법은 매우 까다로웠어요. 대제사장이 일 년에 칠월 십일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야 하면서 속죄제를 드려야 됐고, 어, 먼저 대제사장이 물로 자신의 몸을 다 씻고 세마포 예복을 입고, 그리고 자신과 자신의 집안에 있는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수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속죄제를 드렸죠. 그리고 나서 자기의 죄를 사함받아야지만이 분향단에 가서 분향단을, 어, 증거궤 위 속죄소 위로 가리게 되어지고, 그리고 수송아지의 피를 속죄소 동쪽과 속죄소 앞에 일곱 번을 뿌립니다. 쉽게 설명하면 법궤 위에다가 두 그룹 천사 사이에, 어, 피를 일곱 방울 떨어뜨린다는 얘기죠. 그리고 백성을 위한 속죄제를 또 드려야지 되죠. 그것은 염소 두 마리를 준비해가지고 하나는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는 아사셀양이라고 해가지고서는 광야로 내어 보내서 굴러 떨어져 죽게 함으로 인해서 속죄제의 염소의 피를 속죄소 위에 앞에 또 같이 뿌리고, 그 아사셀을 위해서 머리하고, 머리에 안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그 염소에 옮겨서 광야로 보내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자기를 위한 번제 그리고 백성의 번제를 동시에 드렸던 것이 바로 이 대속죄일의 아주 중요한 점이죠. 칠월 십일은 그러기 때문에 대속죄일 날 이스라엘 땅 본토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거류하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아무 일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속죄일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 규례를 지킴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좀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이 대속죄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허물과 잘못을 회개하면서 스스로 괴롭게 해가지고 삼백육십사 일 나머지 시간을 거룩하게 살기로 다짐해야 하는 그런 날이었다라는 것이죠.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의 대제사장이 이를 위해서 들어간 거고, 이 문제에 대한 유효기간을 영원한 무효기간으로서 만들어 놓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대속 사역인 십자가의 사건이시죠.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더 좋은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속죄일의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로서 어, 일 년에 한 번씩 굳이 들어갈 필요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영원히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되어 보아야 될 것은 이 하나님이 주신 제사를 행함에 있어서 오용도 하지 말고 남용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쉽게 설명하면 뭐냐 하면 몇 가지 법칙이 있는데 희생제물이 되었든 식용제물이 되었든 반드시 성소의 뜰 안에서 잡아야 되는 것이고, 피는 제단에 뿌려야 되고 기름은 불살라야 되고 공개적으로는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야 됐다라는 얘기죠. 목사님 뭐 이렇게 복잡합니까? 이렇게 생각하실런지 모르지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제사장 나라의 제사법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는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드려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순서에 따라 올바른 방법으로 드려야 되는 거죠. 우리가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에 이런 모든 예배 순서라든가 예배 순서 속에 담긴 신앙의 고백들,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어, 요즘은 독립교회들이 많아서 평신도들끼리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어, 그래도 중요한 것은 목사의 축복권과 설교권, 강단권, 그리고서 안수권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걸 빗대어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는 실상 상당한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허용을 하셨어요. 자유스럽게 할 수 있도록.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래도 대속죄일만큼은 대제사장이 들어갈 수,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성경을 찾아보게 되어지면은 조금 좀 문제가 나타나는 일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제사를 아무 때나 아무의 손으로 드려지는 경우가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 규례를 어겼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웃시야 왕 같은 사람이죠. 역대하 이십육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제사 규례를 오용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시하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 나가소서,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또 케이스가 여로보암의 케이스죠. 여로보암이 그 열왕기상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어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게 만들어요. 그래서 누구나 자원하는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게 하는데 이건 어마어마하게 큰 죄를 진 거죠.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이 여로보암의 집에 죄가 되어져서 그 집이 완전히 땅에서 끊어지고 멸망하게 되어지더라 하는 거죠. 굉장히 이, 이 여로보암의 죄는 대단히 컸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결국 멸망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할 수밖에 없었던 아주 나쁜 예가 되어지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십칠 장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제물을 잡든지 또는 고기를 먹든지 할 때에도 피째 먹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래서 창세기에도 보게 되면 노아에게 피와 생명에 대해 이미 말씀하시죠. 어, 창세기 구 장 사 절 육 절에 보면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아라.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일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라고 이야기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보는 그 유월절 어린 양에서도 보게 되어지면 아, 그 피가 결국은 속죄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데, 이 쌍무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언약을 주신 피는 어, 그 생명의 피라는 것을 매우 강조하신다는 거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흘리신 그 피는 단순히 유월절 어린 양에 흘렸던 그 피를 의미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피를 흘리셨다는 그 사실이 엄청나게 큰 은혜고 사랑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어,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리고 더 감사할 것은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성만찬에서 말씀하실 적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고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나로 하여금 너희가 먹고 마심으로 살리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훈련시키셨느냐? 여러분, 사람이 익숙한 동물이잖아요. 어느 환경에 들어가면 그곳을 적응해서 사는데 최고의 그러한 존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리 어렵고 추운 곳에 갖다 놓아도 사람은 살아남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고 왔다고 한다면 그들 속 뼛속까지는 애굽의 방식을 따라서 숫염소에게 제사 드리는 법이 아마 많이 습관화되어 있었을 것이고 많이 고정화되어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빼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중심, 제사장 중심, 회막, 성막 중심으로 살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거룩한 시민으로서 인생을 새롭게 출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었기 때문에 레위기를 허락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레위기는 단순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행 규칙들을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꼭 기억을 하시고, 무엇보다도 이 말씀대로 정한 시간에 따라, 정한 규례를 따라, 정한 법칙과 정한 장소를 따라, 정한 대리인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일에 결코 게을리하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제사장의 직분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대제사장이 자기의 죄를 먼저 사함받고 그리고 백성들의 죄를 사함받아야지만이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대속죄일의 제사는 그 다음 해에 또 제사를 드려서 어, 죄사함을 받아야 됐지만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단 한 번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구주가 되심을 고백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영영토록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 은혜를 잊지 말게 하시고 생명의 피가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그 은혜, 그 사랑을 가지고 살게 하시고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수고하고 애쓰며 노력하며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